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토요일입니다. 주께서 우리 은혜교회 성도들과 함께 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더불어 하루를 승리하며 내일 거룩한 주일을 예비, 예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십칠 일 토요일입니다. 에, 하나님 말씀은 어, 전도서 오 장 십 절로 이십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잘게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서 큰 폐단이 되는 일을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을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 어두운 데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아멘. 네, 여러분 춥습니다. 잘들 계세요? 네, 저도 덕분에 잘 있습니다. 자기의 몫으로 주신 선물에 만족하는 삶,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이 전도서의 핵심은 세상 것들의 헛됨과 영원한 것의 중요성, 가치성을 이렇게 읊고 있어요. 자, 오늘도 세상의 헛된 것들에 대하여 이 솔로몬이 말하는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자고요. 십 절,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못한다. 인간의 욕망은 한이 없죠. 그 욕망을 누가 다 채우겠습니까? 아마 인간의 욕망은 그 바다보다 깊고 하늘보다 넓을 거예요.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고 가져도 가져도 한이 없어요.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은, 당대 솔로몬 시대에 금보다 은을 더 귀하게 여겼다 그래요. 아무리 많은들 그게 만족합니까? 또 더 갖고 싶죠. 그리고 소득이, 풍요가, 풍요를 사랑하는 것이 소득으로 만족하지 못하니 아무리 가져도 끝이 없다. 그래서 욕망의 전차를 타고 가는 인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에 무엇이 유익하랴. 많아, 맞아요. 돈이 많으면 먹는 사람이 꼬여요. 뜯어먹는 사람, 돈 받으려는 사람, 객식구들이 늘어나고요. 우리나라 대기업들 보세요. 그 어마어마한 돈을 자기가 못 갖잖아요. 다 그 사원들 먹여 살리느라고 기업주는 정신이 없죠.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에, 기업주들이 참 그 직업 윤리 또 기업 윤리 이런 거가 있죠. 그래서 자기만 가지면 안 되고 거기에 따른 식솔들을 먹여 살려야 되는 부담감. 아, 힘들죠. 어떤 의미에서 그렇게 큰 대기업을 이루는 것보다는 저, 그저, 아, 좋은 집 한 채에 평생 먹고 사는 거 근심 없이 그렇게 사는 것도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잘게 자지만, 달게 자지만 부자는 부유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라. 그렇죠. 하루 노동하는 사람들, 농부들, 어부들, 하루 진짜 힘들게 일하는 사람들은 저녁에 피곤하니까 골아 떨어지잖아요. 잠 잘 자지요. 뭐 근심 걱정이 있어요. 내일 또 일하러 가면 되는 거죠. 그런데 부자들은 안 그래요. 돈을 벌어야 되고 그 재산을 지켜야 되고 또 벌여놓은 사업을 해야 되고 뭐 예를 들어서 부도나지 않게 해야 되고 어음 들어오는 거 막아야 되고 또 무슨 뭐 여러 가지 세금 내야 되고 하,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쓸 일이 많고 또 그걸 유지하고 더 벌어야 되니까 그거 힘들고 또 자기 있는 재산을 까먹거나 나, 또 줄어들면 안 되니까 고민이 많죠. 하루 일해서 먹고 사는 사람이 제일 편할 수도 있습니다. 자, 내가 해 아래서 큰 폐단을 봤는데 솔로몬이 하는 얘기예요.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 재물 때문에 감옥 가고 재물 때문에 쇠고랑 차고 재물, 재물 때문에 에, 어려, 그 언론, 여론에 그냥 재판을 받고 아, 힘들죠. 오히려 어, 재물이 적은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는데 아들을 낳았으니 그 손에 무엇이 아무것도 없다. 그 재물이 많은 자는 재난을 당할, 도둑을 맞는 자, 강도를 맞는다, 만난다든지, 아니면 사기를 당한다든지, 또 재투자를 했다가 몽땅 날린다든지, 그러면 그 아들을 낳아도 자녀에게 돌아갈 몫이 없죠. 상속해 줄 돈이 없다는 얘기죠.
자, 그걸 솔로몬이 본 거죠. 그가 모태에 벌, 벌거벗고 나왔은즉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한다. 더 중요한 것은 마지막 죽을 때 빈손으로 가더라는. 이것은 욥이 말한 것과 같아요. 공술의 공수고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들로 빈손으로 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한 이도 여호와시다. 욥이 이렇게 고백했는데 솔로몬도 그걸 봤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집을 좋은 집을 샀다고 합시다. 그 죽을 때 가져갑니까? 통장에 몇 천만 원, 몇 억이 있다고 합시다. 죽을 때 그 가져갑니까? 여러분 좋은 차를 탄다고 합시다. 죽을 때 그거 가져갑니까? 금은 보석을 아, 사서 장롱 안에 숨겨놨다고 합시다. 그거 가져갑니까? 못 가져가요. 아무것도 못 가지고 빈손으로 덜레덜레 가는 거라. 이것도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것에 무엇이 유익하랴. 근데 바람 잡는 거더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을 동안에 내가 가진 소유 그거 그냥 잘 먹고 잘 놀고 그리고 낙을 누리며 즐겁게 사는 거, 그게 중요해요. 어떤 사람은 먹지도 않고 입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옷도 입지 않고 그냥 신발도 안 사 신고 뭐, 뭐 텔레비전도 안 사보고 참 돈만 먹는데 그 누구 거 돼요? 누구 거 되냐고요. 그리고 그는 참 불행하게 살아 인생을. 살 필요 없습니다. 당대에 잘 누리고 먹고 즐겁게 사는 것이 중요해요. <clears throat> 십칠 절 일평생 어두운 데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라. 여기 어두운 데서 먹는다는 말은 깊은 고민과 번민, 갈등, 어, 근심, 걱정 이런 걸 의미하죠. 그 어두움이에요. 그렇게 살지 말고 낙을 누려라. 그래서 재물에 대한 욕망은 끝이 없다는 걸 가르치고 재물이 많을수록 근심이 많다. 솔로몬이 봤죠. 재물은 재난당할 때 일순간에 사라진다는 것도 그는 보았고, 그래서 성경은 재물의 유익을 인정은 하지만 지나친 집착은 조심해라. 하나님 말씀이에요. 맞아요. 물질이 있고 많은 건 우리에게 어느 정도 유익해요. 어, 전혀 없어도 문제가 생겨요. 그러나 그것에 집착하면 인생은 실패하고 행복하게 살아야 할 인생을 불행하게 산다는 거죠. 자, 이제 다시 십팔 절로 이십 절로 넘어가면 제 몫으로 받은 그 재물이 하나님 선물이다. 이 세상에서 내가 누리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렇게 이해해라. <clears throat> 십팔 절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 주신 바 그 일평생 먹고 마시며 해야 하는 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운 것을 내가 봤다. 예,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데 중요한 건강이죠. 두 번째가 물질이죠. 그 다음 우리 행복한 가정이죠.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삶에 필요한 직장이나 일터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국가이죠. 믿는 자들에게는 우리가 섬기는 교회 중요하죠.
그리고 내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 음, 음, 지식을 습득하는 것, 좋은 친구를 두는 거 다 좋은 거예요. 다 귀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평생 먹고 마시면서 이런 것들을 통하여 얼마나 낙을 누리는가. 여기 낙이라고 하는 것은 행복을 의미하는 겁니다. 얼마나 행복을 누리는가, 그게 초점이 맞춰져야 돼요. 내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우리가 학문을 배우는 것은 얼마나 탁월하게 사느냐라면 우리 기독교, 우리 종교는 인간이 얼마나 행복하게 사느냐, 그거를 가르치고 있어요. 행복하게 살아야 돼요. 여러분, 행복하게. 이 땅에서도 행복하게, 죽어서도 영원한 천국에서 행복하게. 여러분, 천국이 행복하지 않다면 뭐 예수 믿을 필요가 없죠. 행복하니까 거기를 가는 거라. 여러분, 행복하게 사셔야 돼. 신앙생활도 행복하게 하셔야 돼. 교회 다니는 것도 행복하게 하셔야 돼. 에, 신앙, 교회를 다니셔야 돼. 교회 다니는 게 짜증이 나고 속이 상하고 힘들고 부담이 가고 그렇게 하지만 행복하게. 근데 즐거움으로 하면 행복하고 억지로 하면 불행해요. 모든 것들을 즐겁게. 자, 그는 자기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맞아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모든 세상의 것들을 여기고 살아가는 자들은 마음속에 만족이 있다, 그 말이죠. 자, 솔로몬이 본 거예요. 지금 소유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 선물이다 인정하라는 거예요. 내 가정도 물질도 자녀도 건강도 내가 가진 시간도 교회에서 주신 직분도 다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선물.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선물로 낙을 누리고 그걸 감사하며 살아라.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하면서 살아라. 이걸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완전히 이끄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섭리에 맡기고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하다. 교훈입니다. 수고를 통하여 낙을 누리고 얻은 것을 통해서, 수고하여 얻은 것을 통해서 낙을 누려라. 그러니까 여러분, 돈을 벌면 쓸 줄도 알아야 돼. 아둥바둥하고 쓰지 않으면 죽은 다음에 누구 거 되겠어요? 후회하죠. 그러므로 음, 열심히 일해서 얻은 것으로 낙을 누리라. 먹을 거 먹고 입을 거 입고 쓸 거 쓰고 갈 때 가고 볼 거 보고 그렇게 살아라. 또 좋은 일에 쓰고 하나님께 드리고 그렇게 살아라. 그리고 매 순간 하나님 뜻에 맡기고 살아가라. 이것이 오늘 여기 오 장 십 절로 이십 절에 솔로몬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하게 하루를 살게 하시고 내일 주일은 또 다 나와 온전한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